으차. 계단으로 해. 그러니까 계단 밟고. 음.
거기는 올려봤어.
토끼 올라왔어? 자.
응.
어, 거기서 토끼랑 같이 한번 춤춰볼까?
싫어!
어, 그럼.
엄마랑 같이 노는 거야.
엄마랑 같이.
응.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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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응, 응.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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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호호, 내가 닦아줄게.
음. 토끼 어디, 어디 다쳤는데?
진짜? 여기,
응? 거기가 어디야?
여기 가드랑이.
겨드랑이가 다쳤어?
여기.
왜 다쳤어?
아, 아빠가 던져서.
응. 헉? 아빠가 어떻게 던졌어?
그리고 아빠가 앙 먹어서.
헉? 토끼 꼬리를?
응, 아니, 여기.
그래? 그럼 토끼 팔을 먹어버렸어, 아빠가?
응. 아빠 따뜻해줘.
음, 그랬구나. 알았어. 엄마가 떼찌해줄게. 응.
아, 엄마 그런데 이건 다 말했어?
응?
이거. 이거.
오, 떨어져, 떨어져. 뒤로, 뒤로 가.
엄마, 저, 저거, 저거.
응. 응.
이거.
아직 안 말랐어.
거기 한번 만져봐.
아이, 지금 말고 빨리 다시 침대 위로 올라갈까? 응.
응.
계단으로 요번에는. 계단 밟고. 헉, 계단 안 밟고 그렇게 올라갈 거야? 우와, 용감하네요.
아빠, 아빠.
응.
저기는 올려왔죠.
응.
저기는 올려왔죠.
응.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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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응.
방구, 뻥뻥.
<gasps> 다시 한번 방구뿡 해봐.
<laughs> 언니, 언니, 아니, 아니, 방구, 뻥.
다시 한번 방구뿡. 어. 아우, 냄새.
아, 이거 돈수로 아닌데.
응.
이렇게.
여기 이 침대 누구 침대야, 아이나?
아.
헉! 다 무너져 버렸대요.
<laughs> 엄마, 나 공주침대 이거야.
응? 응, 그치. 아이니 침대지, 여기는.
공주침대 이건데?
그치?
하나, 둘, 셋, 넷.
응.
엄마, 이거 공주침대야.
공주 침대야? 어. 엄마 침대인데?
아니야.
그러면
공주침대는 혼자 자는 곳이야.
어떤 공주?
어, 어, 어.
아인 공주 거야? 음, 이제 아인 공주 혼자 잘 수 있어?
응.
그러면 엄마는 누구랑 자?
엄마는 아빠.
엄마 아빠랑 자? 알았어.
아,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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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조심조심.
방구, 와! 아, 아.